사면 및 복권 신청 절차와 가능성. 사면 및 복권은 범죄의 경중, 범행의 성격, 형벌의 경과 등 여러 요소를 고려하여 결정되는 중요한 법적 절차입니다. 사면은 대통령의 권한으로 특정 범죄자에 대해 형벌을 면제하거나 감면하는 제도이고, 복권은 형이 확정된 후 일정 시간이 지난 사람에게 그 전에 범죄 기록을 삭제하는 제도입니다. 사면 및 복권을 신청하려면 먼저 자신이 사면 대상이 될 수 있는지 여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일반적으로 범죄의 재범 우려가 적고 사회에 기여하는 경우, 반성의 태도를 보인 경우 등에 한해 사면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복권 신청은 일정한 기간이 지나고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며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경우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이러한 절차를 진행할 때는 관련 서류를 준비하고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하는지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. 절차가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자신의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사면 및 복권은 법원의 결정이 아닌 정부의 행정적 결정이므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.